지금 여러분들 유람을 마치면은 출발했을 때보다도 물이 많이 밀려올 거예요. 예? 밀려와. 이제 물이 빠졌다 밀려오는 시간인데, 자, 이 동굴도 저희들이 들어갈 수 있는 동굴입니다. 물이 만조시에만. 물이 빠졌으니까 못 들어간다는 얘기죠. 이 바위 생김새 봐보세요. 여기 보랄게, 여기, 여기. 징하게도 말을 안 듣고 뭐. 구경을 하려고 못한데 배는 타요. 이 섬이 가장 아름다울 때가 언제냐면은 비가 많이 와가지고 바위에 물을 먹었을 때 서산 해가 질면은 보시게 되면 오색 무지개 색깔이 다 있습니다. 그때 봤을 때는 이 섬 생김새가 매화꽃보다 더 아름답다요. 매화매자 더 알같다. 그래서 자기 나이가 60이 넘으신 분들, 여러분들 학창시절에 우리나라 지도를 보시면은 이 섬은 홍도라 나있지 않고 맥아도라고 새겨져 있어요. 맥아도. 오늘 여러분들은 진짜로 좋은 사람 만났네요. 오늘 좋은 사람. 자, 잠시에는 자, 사람이 탑을 쌓는 것처럼 닮은 탑이 나옵니다. 탑이. 자.